내려놓음과 포기. 바쁘게 돌아가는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향해 달려가고 성취하고 경쟁하며 살아갑니다. 목표를 세우고 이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성장의 기회를 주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벽에 부딪히거나 감당하기 어려운 짐을 짊어지게 되기도 합니다. 이때 우리는 내려놓음 혹은 포기라는 단어 앞에서 멈칫하게 됩니다. 겉보기에는 비슷해 보이는 이 두 가지 개념은 사실 우리의 마음과 삶에 정반대의 영향을 미칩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포기는 주로 부정적인 감정과 결과로 이어지는 반면 내려놓음은 보다 건강하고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내려놓고 사는 것과 포기는 어떻게 다를까요? 포기는 희망의 끈을 놓는 것입니다. 심리학에서 포기는 대개 학습된 무기력이나 절망감과 연결됩니다. 반복된 실패나 좌절을 경험하면서 더 이상 상황을 통제할 수 없다고 느끼거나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없다고 판단될 때 우리는 포기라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는 목표 달성을 위한 시도 자체를 중단하고 더 나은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을 놓아버리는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반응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직장에 합격하기 위해 여러 번 도전했지만 계속 실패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이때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나 봐. 이제 더 이상 지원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마음먹는 것은 포기에 해당합니다. 자신의 능력이나 상황 개선의 가능성을 부정하고 목표를 향한 모든 노력을 멈추는 것입니다. 이러한 포기는 종종 자존감 하락, 우울감, 불안감 증가와 같은 부정적인 심리 상태를 동반하며 삶의 다른 영역에도 영향을 미쳐 전반적인 활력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진 채 주저앉아 버리는 모습과 같습니다. 포기는 문제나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그것을 극복하려는 의지를 완전히 상실하는 상태를 반영합니다. 이는 자신의 한계를 규정짓고 변화의 가능성을 차단하는 행위입니다. 포기는 종종 일시적인 안도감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성장의 기회를 박탈하고 자기 효능감을 저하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반면 내려놓고 사는 것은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내려놓음은 포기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이는 단순히 목표를 향한 노력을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결과에 대한 과도한 집착이나 통제하려는 욕심, 그리고 이로 인해 발생하는 불필요한 마음의 짐을 의식적으로 내려놓는 능동적이고 현명한 선택입니다. 내려놓음은 실패나 좌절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에너지를 낭비하기보다는 현재에 집중하며 유연하게 대처하려는 태도입니다.
다시 직장 합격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 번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안 되었지만 이 경험을 통해 면접 준비에 부족했던 점을 배웠어. 이 회사만이 전부가 아니니 다른 곳들도 찾아보면서 계속 발전해 나가자라고 생각하며 다음 기회를 모색하거나 다른 가능성을 탐색하는 것은 내려놓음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정 결과는 내려놓았지만 목표 자체나 자신을 발전시키려는 노력까지 포기한 것은 아닙니다. 내려놓음은 무기력하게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힘을 빼고 더 넓은 시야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되 가능성을 닫아두지 않고 유연하게 다음 단계를 모색하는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불안, 걱정, 후회와 같은 과거와 미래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현재에 집중하며 삶의 과정 자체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는 심리적 회복 탄력성을 높이고 예측 불가능한 삶 속에서 평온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가지의 결정적인 차이점. 내려놓음과 포기의 가장 큰 차이는 능동적이냐, 수동적이냐, 그리고 마음의 상태에 있습니다. 능동성, 수동성. 포기는 대개 어쩔 수 없다는 생각에 굴복하는 수동적인 반응입니다. 반면 내려놓음은 자신의 행복과 마음의 평화를 위해 의식적으로 집착이나 부담을 내려놓는 능동적인 선택입니다. 이는 용기와 자기인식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마음의 상태. 포기는 절망, 실패감, 무력감 등 부정적인 감정을 동반합니다. 반면 내려놓음은 비록 아쉬움이 남을 수 있지만 수용, 평온, 그리고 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열린 마음과 연결됩니다. 결과에 대한 태도. 포기는 특정 결과가 오지 않았을 때 모든 것을 멈춥니다. 내려놓음은 특정 결과에 대한 집착은 버리지만 과정의 가치를 인정하고 다른 방향으로 노력을 지속하거나 새로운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지고 가다 너무 힘들어서 주저앉아 버리는 것이 포기라면 짐의 무게를 조절하거나 짐을 잠시 내려놓고 숨을 고른 후 다시 갈 길을 가는 것이 내려놓음이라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 내려놓음은 가는 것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 효율적이고 건강하게 가기 위해 방법을 바꾸거나 잠시 쉬어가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현대인들은 더 많이, 더 높이를 외치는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때로는 불가능에 가까운 기대를 자신에게 강요하며 살아갑니다. 이 과정에서 지치고 소진될 때 단순히 포기해버리면 더 깊은 절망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현명하게 내려놓는 연습입니다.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한 염려, 타인의 시선에 대한 과도한 신경씀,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과거의 실수에 대한 후회 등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현재 자신의 삶에 집중하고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려놓음은 결코 패배주의나 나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감정을 조절하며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할 줄 아는 내면의 강인함이자 지혜입니다. 이는 더 이상 노력하지 않겠다는 선언이 아니라 건강하지 않은 방식으로 스스로를 괴롭히는 것을 멈추고 자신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에너지를 쏟겠다는 자기 돌봄의 방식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내려놓고 산다는 것은 끊임없이 비교하고 경쟁하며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대신 자신의 속도와 방향을 존중하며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려는 노력입니다. 이는 완벽주의의 굴레에서 벗어나 실수해도 괜찮다고 자신을 다독이고 타인의 기대가 아닌 자신의 가치에 따라 삶을 만들어가는 용기입니다. 결론적으로 포기가 절망 속에서 멈춰 서는 것이라면 내려놓음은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지고 현재를 받아들이며 유연하게 삶을 살아가는 기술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어려움과 마주치겠지만 이때 포기라는 문 앞에서 좌절하기보다는 내려놓음이라는 현명한 선택을 통해 마음의 짐을 덜고 더욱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1급, 컬러심리상담전문가 1급, 그림책 컬러상담사 1급, 컬러학습코칭지도사 1급, 컬러 진로코칭 지도사 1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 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